안녕하세요. 꿀벌 스토리입니다. 오늘 금요일 삼월 첫 번째, 삼월의 첫 번째 금요일입니다. 어, 삼월 오일 금요일 일간 간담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덩치큰 막내 동생, 막내 동생 텔콘이라는 제목입니다. 보시면 일, 이, 삼이라는 숫자가 왼쪽에 있는데 일은 좀 적당히 크고 이는 좀 조그맣고 삼 번은 아주 크죠. 시가총액 순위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번이 텔콘이고요. 일 번이 케이피엠테크, 이 번이 한일진공입니다. 오늘 등락, 등락폭과 등락률을 어, 나타 표현을 해보았어요. 참, 어, 텔콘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주주로서 좀, 좀 기분 나쁩니다. <laughs> 왜냐면, 왜냐면, 어, 휴머니젠 관련해서 이슈가 뜰 때마다 케이피엠테크가 제일 먼저 반응을 하죠. 그리고 가장 크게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지금이라도 뭐 케이피엠테크를 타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케이피엠테크를 타기에는 너무 위험해요. 제 입장에서는, 제 눈, 눈에는. 왜냐하면 그만큼 변동성이 크고 또 그만큼 등락폭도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섭습니다. 좀 무서워서 들어가기는 뭐하고, 어, 어쨌든 제 구독자분들의 대다수가 또 케이피엠테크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음, 열심히 응원만 해드릴 따, 따름입니다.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휴머니젠 이슈가 뜨면 케이피엠테크가 더 잘 갈 것 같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케이피엠테크가 약 이십 퍼센트 그리고 텔콘이 약 칠 퍼센트 똑같은 뉴스를 가지고 이 정도로 움직인다면 아마 조만간 케이피엠테크의 시가총액이 텔콘 알에프제약의 시가총액을 넘어설 날도 올 것 같습니다. 지금 텔콘이 약 사천육백십이억 원이고 케이피엠테크가 사천백칠십일억 원이에요. 한 십, 십 퍼센트, 한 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만간 케이피엠테크 시총이 텔콘 알에프제약 시총을 따라잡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텔콘 주주로서는 우려된다, 그럴까봐 우려가 됩니다 라는 표현이 좀 적당할 것 같아요. 지금 하는 작태를 보면, 음, 그런 날이 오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까봐야 알겠죠. 일단은 오늘 중요하게 생각할 거는 이 윗꼬리도 윗꼬리지만은 어쨌든 아랫바닥에서는 이렇게 윗꼬리를 좀 만드는 경향이 크긴 크더라고요. 보통 다른 종목들도 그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 쭉 이렇게 오르거나 아니면은 뭐 적당한 수준에서 마감을 짓더라도 좋은 뉴스나 좋은 공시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직 저녁 여섯 시 넘어서 어, 공시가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지켜보긴 지켜봐야겠죠. 근데 음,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뉴스나 공시는 뜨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볼 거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오늘 텔콘에서도 뉴스가 떴어요. 뉴스가 떴는데 보시면은 텔콘 알에프제약 이십일 퍼센트 급등세, 어, 휴머니젠 영향이라고 했고, 어, 이때가 두 시 이십 분 경 뉴스예요. 보시면은 어떤 이슈로 갔는지를 봐야겠죠. 휴머니젠이 신약 후보인 렌질루맙의 치료제 삼 상 결과와 미국 식품의약국의 비상사용허가 제출 등에 관한 사항을 향후 열릴 투자자 컨퍼런스에서 발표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지금 이 컨퍼런스에 대한 기대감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 투자자 컨퍼런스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봐야겠죠. 어, 제일 주, 제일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동안에 주가가 어, 이분의 일 혹은 삼분의 일 이상 이렇게 빠졌었죠. 고점 대비해서. 긴 기간, 거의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에 달하는 기, 긴 기간 동안 주가가 이분의 일 혹은 삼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 그 주가가 다시 두 배, 세 배가 회복되려면 제대로 된 이슈를 탄다면 아마 일주일 혹은 이주일 이내에 그런, 그렇게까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즘 같은 장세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특히 상한제가 삼십 퍼센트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제대로 된 이슈를 탄다면, 어, 두 배, 세 배 그렇게 오르는 거 요즘 어렵지도 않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지금까지의 텔콘과 케이피엠테크의 움직임을 봐서는 참 꿈만 같은 이야기이긴 한데, 어, 이번 이슈를 제대로 기획을 하고 제대로 만들어내기 시작한다면 충분히 그렇게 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이제 그때 돼서 또 꿀벌 채널에 어, 구독자나 또 새로 처음 보는 그 시청자분들이 많아지겠지만, 많이 들어오겠지만, 그거를 어떤 신호로 생각을 하시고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익절을 하시는 분들이 진정한 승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컨퍼런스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기대감만 나왔기 때문에 상한가를 가기에는 힘들었다. 예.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텔콘보다는 케이피엠테크가 상승폭이 훨씬 높았다. 세 배 가까이 더 상승률이 높아요. 텔콘은 칠 퍼센트, 그리고 케이피엠테크는 십구 퍼센트 상승을 했으니까. 그리고 별개로 또 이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 케이피엠테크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개인 투자자가 백오십사만 주를 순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 칠십만 주를 순매수를 했고요. 기관이 백만 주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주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백만 주를 순매수한 적은 거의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없네요. 작년 구월부터 보니까 백만 주를 순매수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특히 오늘 투자신탁에서 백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이 사람들이 뭐 주가를 어떻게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텔콘도 마찬가지로 어, 외국인이 십일만 주를 순매도했고 개인이 오만 주를 순매도했고요. 기관이 이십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투자신탁이 이십만 주 순매수했고 금, 금융투자, 뭐 보험, 연기금 등에서 순매수를 했네요. 어, 뭔가 유의미한 어떤 동향이라면 조만간 공시가 뜰 수도 있겠죠. 그, 그 어떤 공시를 이렇게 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렇게 그 뭐냐, 그 아무튼 뭐가 뜨죠. 이렇게 그게 뜰 공시로 이렇게 나올 가능성도 있고, 아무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한 가지 얘기거리가 더 있었는데, 음, 기억이 안 나네요. 뭔 말을 할라 했는데. 예. <laughs> 어, 종목 분석, 뉴스 공시 아니고 외국인 보유율 아니고. 예, 일단은 영상을 이 정도로 마치고 이따가 저녁에 생방, <coughs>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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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하려 했구나. 죄송합니다. 저기 <laughs> 거래량이 오늘 또 많이 터졌어요. 오랜만에 지금 사십, 사십 배가 넘는 거래량 기록했거든요. 전일에, 전일 대비. 이것도 충분히 기록적인, 어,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거래, 국내 증시에서 보면 거래량 급증 있죠. 거래량 급증 종목에서 코스닥을 클릭을 하면 상위 오 위 안에 일 위가 중앙에너비스, 전일 대비 조-, 증가율이 만 칠천오백 퍼센트고요. 이 위가 플리토 만 프로, 만 프로, 한 백 배 정도 늘은, 늘은 거죠. 자, 전날 거래량에 대비해서. 그러니까 전일 거래량이 육만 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육백만 주다, 이 회사는. 그리고 텔콘 알에프제약이 삼 위, 사 위가 한일진공, 오 위가 케이피엠테크입니다. 이거 아주 고무적인 일이에요. 바닥권에서. 전일 거래량이 오십육만 주, 그리, 근데 오늘 거래량이 이천오백만 주였고요, 텔콘이. 그리고 한일진공이 삼십육만 주에서 천육백만 주를 기록을 했고, 그리고 케이피엠테크가 백팔십만 주였는데 팔천만 주 거래가 됐어요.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이제, 어, 이 날을 기점으로, 음, 조금 더 다시 이렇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좀 더 이렇게 확 빠졌다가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나도 긴 기간을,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조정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주말 동안 어떤 이슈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오늘 휴머니젠에서 하는 어, 로스 캐피탈 컨퍼런스가 있죠. 그게 이제 오 일이냐 아니면 십오 일이냐 이틀 중 하나라는 말이 있는데 아마 오늘 저녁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저녁에 개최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또 이렇게 몇 가지 뉴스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어, 컨퍼런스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 두 개 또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어, 재밌어지네요. 요즘 좀 재미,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즐거운 상상하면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덩치큰 막내 동생 텔콘, 예, 이 시가총액, 지금 이 삼형제 중에 제일 큰 시가총액을 유지를 할 것이냐, 아니면 케이피엠테크 형님에게 내주고 이인자의 자리로 넘어갈 것이냐, 음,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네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오일 케이피엠테크 텔콘 알에프제약 그리고 한일진공 일간 간담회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